광기술과 함께 산업은 더 튼튼해졌습니다. 일상은 더 편리해졌고 세상은 더 넓어졌습니다. 이제 빛은 과거와 현재, 미래를 연결하며 광융합으로 더 큰 미래를 만드는 것. 대한민국의 핵심 기반 기술, 광기술이 융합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할 더 큰 하나를 만듭니다. 대한민국을 발전시킨 원동력, 광산업은 융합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갑니다. 20년 동안 대한민국의 신산업의 롤모델이 된 광산업. 이제 광산업이 융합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갑니다. 빛과 함께 여는 더 큰 미래, 내일을 만드는 한국광융합산업진흥회.